파일을 어떻게 보 사진 어, 부, 부장님 이렇게.
미신. 디자이어.
그 내 메일로 보내면 될 거 아닙니까? 그걸 컴퓨터를 들어서 그렇게 보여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.
아, 그래. 쵸대리 잘 부탁해요.
자르죠, 그냥.
클릭은 뗐어요?
부장님.
그 좌클릭 우클릭은 뗐어요?
앉아보게. 자, 이게 클릭이네.
에?
이게 클릭이야.
이게 클릭? 거짓말!
이게 클릭이네.
말도 안 돼! 그럼 이거는 이거는 거짓말!
이거 스페이스바.
아, 벌써 저런 상급 난이도를?
웃어!
벌써 스페이스바 배우기에는 너무 빠르다.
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에, 그럼 파일 이제 보여 보내드리겠습니다.
마인턴 자리로 돌아가요.
아니, 성공, 성공.
선 뽑힙니다. 마인턴 지금 컴퓨터를 또 바꿀 수 없어요.
아, 여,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
쵸대리, 쵸대리.
제가 교육해서 왔습니다.
아, 어떤 교육을.
자리에 앉게.
네, 알겠습니다.
정돈 잘하고.
네.
그 쵸대리 잘했네.
여러분들도 교육당하지 않게 조심하세요.
그 잘했네.